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알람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이 솔라나 코인이고요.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봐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솔라나가 지금 일봉상 기준으로 네, 계속해서 거의 조정을 받지 않고 올라가고 있죠. 전일자에 요와 같은 마이너스 5% 짜리 하방 조정을 받았지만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 목표가가 얼마인지? 어, 많이들 문의를 주고 계셔가지고요. 요거 위주로 좀 중점적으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솔라나의 경우는 결국 이 FTX 사태로 인해서 촉발된 이주로 엄청나게 가격적인 할인이 됐던 코인이다. 말씀드립니다. 일단 넓게 차트를 펼쳐서 주봉상 기준으로 보면은 요구가 아니죠. 애초에 이 솔라나의 경우는 업비트 2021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 30만원대를 국가하던 코인입니다. 어, 그만큼 엄청난 가격 구간을 갖고 있었던 코인이고, 또 한때 이더리움 킬러라고 불렸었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술력도 좀 인정을 받았고, 나름대로 좀 근본 있는 코인이다 라고 많이 알려졌었는데, 사실상 2021년 불장 버프를 받고 올라가고 나서 그 이유가 거의 반등 없이 떨어졌었죠. 물론 이 이유가 아니죠. 2022년 중에 반등이 나왔지만은 떨어지기 위한 이런 반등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물려가지고 이 15만원대 10만원대 구간에서 물리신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솔라나가 물론 아직까지는 상승 초입 국면이기 때문에 어떻게 본다면 아직 그 본격적인 저항 구간으로 도달하지는 않았지만 어 분명히 이런 구간까지를 나름대로 다시 한번 테스트하기 위한 어 그러한 도달하기 위한 뚫기 위한 시도를 할 거란 말이죠 어 그런 관점에서 아직 10만원도 어채 되지 않은 이 솔라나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요번 암마화폐 상승 국면에서 주목할 수밖에 없는 코인이다 말씀을 드리고 있고 또 그만큼 요구가 아니죠 솔라나가 사실 이 3만원대까지 4만원대까지 어느정도 가격을 유지를 해줬었다가 작년 11월경에 엄청나게 급락을 했었죠 이 당시가 바로 이 FTX 이 뱅크런 사태가 있으면서 FTX가 어떻습니까 파산을 했죠 파산... 하게 되면서 이때 ftx 를 만든 이샘 뱅크 머니 또 연결되어 있는 솔라나 코인이 가장 큰 피해를 받은 코인이었고 그 흐름 자체를 이 가상화폐 전반적으로 다 받았죠 이 당시에 엄청나게 다 떨어졌습니다 이때 솔라다가 마이너스 60%가 떨어졌는데 다른 알트코인들도 거의 마이너스 30에서 크게는 반토막난 코인들도 많기 때문에 어 그랬던 낙폭 흐름 자체가 요 가격 흐름이 딱이 라인입니다 거의 다 나가죠. 네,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 상방으로 조금 열려 있는 구간까지는 이번 시장 흐름이 좋은 시점에서는 어, 충분히 어, 도달할 수 있다. 이런 어, 관점으로 보셔야 되겠고, 그리고 이 솔라나를 오래 보유하셨던 분들은 또한 가지 중, 주목하셔야 될 부분들은 아직까지는 저는 상승 초입 국면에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마찬가지 이 추가 매수를 통해서 분명히 10만 원대 이상 평단이신 분들은 요 구간에서 반드시 추가 매수를 통해서 비중을 좀 늘리고 평단을 좀확 낮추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이러한 것들 최대한 감안해서 솔라나 관련 내용 이해하시기 바라겠고 아직까지 추가 이슈, 그 어떠한 상승에 대한 뚜렷한 이슈는 없고요. 다만 시장 자체가 회복하는데 솔라나가 그 선두에 있다. 요 어, 정도로만 아셔도 어느 정도 이 솔라나에 대한 이 상승 이력은 어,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해야 될 부분들은 이 타점에 대한 부분만 잘 신경 쓰면 된다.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, 소 솔라나가 원래 같이 움직이던 코인이 있었죠. 그런데 이 상장 폐지가 되었던 옆 비트에도 있었죠. 바로 이 세럼이라는 코인이 있었는데, 이게 상장 폐지가 되면서 FTX 관련 코인은 가장 밀접한 코인은 솔라나 단독으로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요. 조금 더 수급적인 집중이 있었지 않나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본다면은 타 알트코인보다도 조금 확실히 무게감을 갖고 움직인다 볼수 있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내용들 참고하셔가지고 추가 매수 타점, 심구매수 타점 확인하시기 바라겠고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면 은 좋은 내용이 있으니까 많이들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끝으로 솔라나코인 추가적인 이슈 브리핑 나오게 되면 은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, 어디에서, 매도해야 하는지, 이 최신 매매 전략자료집 정리하는 것을 이100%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. 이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께서는 구독, 좋아요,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. 자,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 이 모든 것을 담아 놨습니다. 현재 세력들의 이 평단가라든지, 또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을 시킬 수 있는 건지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 드렸고요. 앞으로 있을 추가 매수나 뭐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함께 적어 드렸습니다. 자이 대용자료 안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매수 가격, 매도 가격 그리고 상승하는 기간까지 이 3박자 모두가 적혀 있다 라는 겁니다. 자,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또 바빠도 괜찮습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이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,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 중 정말 단순합니다. 자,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네, 010-7528-1326입니다. 위 번호로 여러분들 네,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 이렇게 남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다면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유튜브 100만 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줍니다. 저는 이 안에 전부 다 적어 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. 왜 힘들게 이렇게 대응 자료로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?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요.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다 보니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또 말할 수가 없겠죠. 자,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? 자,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, 이겁니다. 자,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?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부탁드린다라는 겁니다. 자, 이 최신 대응자료 이대로만 잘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십니다. 자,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. 여러분들에게 이 대형 전략 다 드렸습니다. 자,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이 대형 자료, 이 매매 전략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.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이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무료 이벤트 선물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. 자 제2의 솔라 코인입니다. 자 그런데 이 제2의 솔라라고 하면 잘 모르실 겁니다. 자 올해 상반기에 이 대박 코인이었죠. 이 저점 대비 약 4배. 300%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줬던 코인입니다. 자, 최근 룸 네트워크, 오브스, 메타디움과 같은 매집주였다고 할수 있습니다. 자, 먼저 이 솔라가 어떤 코인인지 잠시 살펴보면, 자, 이건 솔라 코인의 30분 봉 차트입니다. 자, 지난 상반기에 수급세 유입 이후에 370원대 구간에서 급격한 거래량 상승과 함께 급등을 해서 단 이틀 만에 600원까지 거의 62%가 그 이상이 상승했던 코인이 바로 이 솔라 코인이다. 말씀드립니다. 자, 그런데 이 솔라 62%까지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을까요? 자, 제가 말씀드렸죠? 자, 제가 여기 보시면은 이 구간에서부터 이 시점까지 바로 48시간 만에 거의 62%가 넘는 엄청난 상승률이 나왔습니다. 자, 어떻게 가능했느냐? 바로 재료와 차트. 그리고 이 세력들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 바로 이 솔라였습니다. 자, 현재 이 하반기 시점에도 이와 같은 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. 자, 먼저 매수하고 기다리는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? 자, 이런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특히 거의 최저점 라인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 포인트겠고요. 자, 그리고 목표가를 상당히 크게 좀 넓게 드렸습니다. 자 왜냐하면 이런 주도주 코인들은 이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. 바로 강력한 시세초입 종목이기 때문이고요. 자 적어도 1년 중에 1년 365일 중에 얼마 안 되는 기회들을 잘 살려야만이 여러분들이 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. 네, 이 솔라. 여기 보이시면 문자 보이시죠? 자, 올해 상반기에 있었던 솔라와 같은 이 저점 대비 4배 올라가는 주도주들은 계속해서 틈틈이 잊을만하며 나타나고 있습니다. 자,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한해서 계속해서 이 코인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. 최근 룸 네트워크라든지 혹은 뭐 메타디움, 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매집주 리스트로 드렸고요. 자, 매수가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, 제로까지 비중을 함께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수익 종목으로 딱한 종목에서 두 종목 압축해서 전달해 드렸습니다. 자 이와 같은 매집주 급등 지점 거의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저희 구독자 분들에게 문자 보내서 이 타점 하나하나 잡아 드렸습니다. 자 그렇게 해서 구독자분들에게 이 고맙다고 수익 인증도 보내 주셨고요. 자, 한 분은 이 970만 원대 매수를 해 가지고 거의 400만 원이 넘는 수익을 얻어 가셨고요. 또한 분은 150만 원, 매우 소액이죠. 이 소액으로도 거의 100만 원 넘게 가져가셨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코인 왜 매매하십니까? 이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이 코인 시장의 장점 자체는 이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이 말인 즉슨 이 소액 매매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. 자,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3, 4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이죠. 자, 이런 것들은 주식 시장과 확실하게 차별화되는 특성이고요 자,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이번 하반기에 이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에 들어갈 예정입니다. 자, 올해 상반기 그리고 이번 하반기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매집주 드리고 있기 때문에, 자, 이번에도 제2의 매집주 어떤 코인으로 받을 수 있는지 또 준비해 왔습니다. 이렇게 제2의 솔라 차트 보시면요, 솔라처럼 이 세력들이 입성한 이후에, 중간중간에 핸들링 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 포착되고 있습니다. 특히 개미들을 싹다 털어낸 중장기 매집 차트 이후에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을 했습니다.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제가 매스터점 잡아드릴 건데 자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해 드리고 싶어도 공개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. 자첫 번째로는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에 이러한 타점을 공개해 버리면 수급 자체가 꼬여 버리기 때문에요. 이 세력들이 눈치채고 개미털기를 하기 위해서 고의로 급락을 시키거나 시간을 끌수 있다 라는 거고요 자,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이 코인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이 솔라처럼 문자로 매수 타점을 하나하나 짚어드릴 겁니다. 네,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010-7528-1326입니다. 이 연락처로요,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구독자님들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이번 하반기 매집주에 대한 종목 공개와 타점 같이 잡아드리겠습니다. 자, 요, 요즘에 예금과 적금 넣어도 이 은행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. 자, 주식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수익 내려고 코인하고 계시는데 생각보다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. 자, 제가 마음고생하고 계시는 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안내 드립니다. 자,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010-7528-1326입니다. 이 연락처로 숫자 1이라고 남겨주시면 올해 하반기 매집 주도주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